안녕, 오늘은 포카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포카는 이걸 준비했어요. 이렇게 뭉그시고요. 하자 체크. 멀쩡하고요. 괜찮습니다. 슬리브 이거 세 개 다 넣을게요. 아, 이제 덤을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거랑 이걸 일단 준비했고, 이제 이거를 하나, 둘, 셋. 용사사탕을 세 개 넣, 아, 네 개 넣어드릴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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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랐어. 그 다음은 이제 또 동손. 동손이랑 건전지는 무시하셔도 되고요. 이제 얼른 뜯어랑 칼조심이랑 택배 왔다. 이 장원영이랑 안전배송 이 친구를 해보겠습니다. 할게요. 아, 그 다음에 이거 알코올까지 넣어주면 되고요. 이제 그, 아, 덤은 그냥 이만큼만 하고 포장 해볼게요. 자, 여기다가 대충 때려 넣을게요. 좀 포장하기 귀찮으니까. 이거만 이렇게 하면 되죠. 아이고. 그러면 안녕.